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숲티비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생방송 보시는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이따 유튜브로 오시게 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경기는 이제 어제 밀린 경기입니다. 화삭이랑 클블이 붙는데 원래 화삭 선발이 지금 이제 쉐인 스미스로 바뀌었습니다. 어제는 조나단 캐논이 나온다고 했다가 쉐인 스미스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어제 클리블랜드 배당이 일 점 오오인가 그랬었고 로건 알렌은 그대로입니다. 로건 알렌 요즘에 사실 뭐 나쁘진 않은 그런 와중에 있다고 했었었죠. 다섯 경기 동안 삼 점 사일 정도로. 근데 이게 원래 조나단 캐논은 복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닝 히팅 같은 것들이 아쉬울 수가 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나오는 쉐인 스미스는 사실 또 이제 어린 선발이고 화삭에서는 그전까지 뭐 이 점대 방어를 보여주고 이랬었지만은 최근에 네 경기가량 정말 좋지가 않았었거든요. 어, 특히 이제 또 볼넷이 많아진 것도 그렇고 이닝 소화도 너무 아쉽고 요즘에 쉐인 스미스가 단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어제 나왔던 조나단 캐논도 물론 별로지만은 오늘 나오는 쉐인 스미스도 클리블랜드가 상대하기 편해 보이는 부분이 있기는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이게 일단은 클리블랜드가 어제보다 배당 메리트가 좀 생긴 것들, 그런 것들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클리블랜드가 지금 여기도 보면 오월 십구일 이후에 리그에서 빠따를 가장 못 치는 팀이다, 이런 지표가 있는데, 근데 얘네들이 이제 휴스턴을 sweep한 이상 그런 흐름들이 이제 끊어졌다고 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무려 휴스턴을 sweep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클리블랜드를 오늘 어제보다도 배당 메리트가 있어서 좀 더 좋게 볼만하지 싶기는 해요. 어, 클리블랜드 오늘도 볼만한 것 같고, 다음에 양키스 대 시카고 컵스입니다. 로돈이랑 플렉센이 붙는데 저는 계속해서 로, 지금 양키스가 빠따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오늘도 구 점 오인데 어제 이제 연장 가가지고 오버까지 띄우면서 어, 지금 아홉 경기 연속으로 오버가 나오고 있어요. 구 점 오 기준으로도. 사실 어제는 양키스가 빠따가 분위기가 많이 끊겼었죠. 그 브라이언 우한테 칠 이닝 동안 노히트를 당했는데, 근데 브라이언 우가 팔 회까지 나왔고 그때는 양키스가 조금 이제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후에 조금 점수를 더해가지고 연장까지 가고 거기서 이제 승리까지 해버리는 양키스가 참 대단하게 오버를 띄워줬는데, 어, 오늘 일단 뭐 로돈 대 플렉센이에요. 자, 여기는 일단 플렉센이 나온다는 것부터 컵스는 오늘 이제 불펜데이라든지 땜빵 선발의 느낌이 난다 이런만 얘기를 하면 하는데, 사실 플렉센은 지난 이 년 정도는 정말 못했었습니다. 올해는요 지금 불펜에서 벌크 가이로 나와가지고 뭐 승수 챙긴 거라든지 방어율이라든지 한 오늘도 아마 삼, 사 이닝 정도는 굉장히 잘해줄 것 같거든요. 지금 컵스도 뭐 타이온이 누워서 이렇게 좀 땜빵을 써야 되는데 지난번 등판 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삼 점 이 이닝 동안 실점으로 그럭저럭 해주기도 하고, 저는 플렉센이 만만하지는 않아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로돈도 요즘에 조금 별론데, 자, 지난번 경기 때 로돈의 활약 같은 것들을 보면은 여전히 방어는 삼 점 삼공으로 괜찮습니다만은 로돈도 이게 이 점대에서 많이 내려온 거죠. 원래부터 포심이랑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고 올 시즌 들어서 이제 체인지업이나 싱커 이런 거 정도를 더했다고 했었는데요. 근데 이게 지난번 경기 때 그 포심 다섯 개의 인플레이 타구가 돼 있었었고 평균적으로 백삼 점 사 마일가량이나 되는 이런 타구의 속도를 보였단 말이에요. 굉장히 잘 맞은 타구를 허용했다는 소리가 되거든요.
그런 것도 생각하면은 로돈은 지난번 경기 때도 타구의 내용이 좋지가 못했었고 실점을 칠 점이나 하긴 했었었죠. 그래서 저 로돈이 지금 좋은 상태는 아닌 걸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 저는 양키스 빠따가 어제는 사실 흐름이 좀 끊겼지만은 그래도 이거를 또 기어코 오바를 낸다든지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여러 번 양키스 지금 불펜 방어율이 뭐 삼 점 오이에서 사 점 칠구까지 대폭락을 겪고 있다. 빠따는 칠이사에서 칠육팔까지 올랐다. 그리고 내일 상대하는 컵스도 지금 뭐 오피에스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상위권입니다. 로돈의 상태가 안 좋다는 것도 있기도 하고 저는 또 한 번 뭐 오바 같은 거 볼만하지 싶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좀 양키스는 조금 조심해야 될 타이밍이지 않나 그런 생각들이 들어갔고, 뭐 오바라든지 양키스는 둘 다 좀 조심해야 되는 경기 같긴 하네요. 컵스의 마운드 운영이 조금 이게 판단하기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볼티모어 대 마이애미 경기, 딘 크레머랑 에드워드 카브레라가 붙는데요. 사실 크레머는 좋은 기세에 있다가 지난번 경기 때 살짝 끊겼었죠. 애틀랜타 만나가지고 사 점 일 이닝 동안 피홈런 두 방 오 실점해서 그동안에 좋은 흐름이 조금 끊기긴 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볼티모어가 지금 선발진이 부족한데 일 인분은 충분히 해주고 있는 모습이 있어요. 지난번엔 원정이었었고 올 시즌 이제 홈에서는 이 점 삼칠, 원정에서 오 점 팔삼으로 홈이랑 원정 편차도 분명히 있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이 크레머 역시 홈에서 뭐 다섯 개의 피홈런, 원정 아홉 개 이런 식으로 차이도 있는 편이기도 해가지고 일단은 크레머가 홈에서 나올 때는 긍정적으로 봐줄 만한 부분이 더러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마이애미는 에드워드 카브레라가 나오는데 아마 마이애미가 지금 성적상으로는 그 와일드카드를 노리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마 여러 선수들을 판매를 할 거거든요. 근데 아마도 선발진을 탐내는 팀들이 에드워드 카브레라를 눈여겨보는 팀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원래부터 제가 이제 볼넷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다, 제구력이 아쉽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은 최근에 여덟 경기 동안 무려 지금 일 점 육사 정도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에드워드 카브레라 기세가 장난 아니거든요. 방어율도 이제 막 오 점대에서 지금 삼 점 삼삼까지 내려왔고 아마 데드라인에 에드워드 카브레라는 마이애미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을 만한 선수인 걸로 보이거든요. 좋은 매물이고 요즘에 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사실 볼티모어 요즘 분위기가 여섯 경기 동안 오 승 일 패 정도로 좋아진 것도 있기도 하고 여기 있는 것처럼 뭐 우완 상대로 홈 경기일 때 빠따가 굉장히 불을 뿜는다 이런 것들이 있기는 있어요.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사실 그 기간 동안 볼티모어가 빠따적으로 엄청 뭐 좋아가지고 이런 좋은 궤도에 있냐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드워드 카브레라 요즘에 성적을 믿고 구 점 오 받았으면 언더 같은 거 볼만하지 싶고요. 그리고 뭐 빠따도 마이애미가 엄청 나쁜 것도 아니기도 해. 예, 오락가락하는 게 심하지만은 또 치는 날에는 치기도 하고 요즘에 마이애미도 보면 흐름이 끊긴 건 맞지만은 그렇다고 되게 좀 뭐랄까 쉽게 무시할 전력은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언더라든지 마이애미의 프렌, 저는 이거는 에드워드 카브레라가 나오는 이상은 마이애미가 조금 까다로운 경기를 해줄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시내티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체이스 번즈와 마르케스네요. 자, 일단 체이스 번즈는 뭐 신인 투수고 메이저리그가 주목하는 수준의 선발 투수 유망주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세 번의 선발 가운데서 첫 번째 등판 때는 양키스를 상대로 어, 신인 투수가 여섯 번인가 다섯 명인가 하여튼 연속으로 막 삼진 잡고 굉장히 좋은 쇼케이스를 보였었습니다만은 그날도 뭐 실점이 삼 실점가량 있었고 다음 경기 이제 보스턴전에서는 아웃카운트 하나 잡고 칠 실점이나 하면서 그냥 밑바닥을 보였었거든요. 그러더니 필라델피아한테는 사 점 이 이닝 일 실점 뭐 적당히 해주면서 그냥 아직까지는 체이스 번즈를 엄청 뭐 좋게 보긴 힘든 것 같기는 해요. 가지고 있는 공이나 이런 것들은 좋아 보이지만은 제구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문제가 조금 있어 보이고 현재로서는 이런 기대치에 비해서 아직은 뭐 신인 히트를 벗지 못했다, 그 정도로 정리를 할 만한 것 같은데 어 이제 콜로라도는 헤르만 마르케스가 나옵니다. 어 지난번 경기 때 마르케스는 구속이 조금 안 나왔고 피안타도 굉장히 많이 맞았어요. 그날 이제 뭐 너클 커브랑 포심 이런 분들을 많이 썼는데 전반적으로 구속들이 아주 많이 떨어진 게 보입니다. 요즘에 이제 콜로라도의 선발 투수들도 그렇고 메이저리그에 전반적으로 커터랑 이 너클 커브가 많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콜로라도는 너클 커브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쓰는 팀이죠. 너클 커브를 많이 쓰는 헤르만 마르케스 이런 것들이 잘 통했었지만은 지난번 경기 때는 피안타가 상당히 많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 친구는 홈이랑 원정 편차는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부터 이제 쿠어스 필드를 홈으로 쓰는 선수 치고는 나름대로 쿠어스를 잘 견뎠는데 올 시즌도 홈에서 오 점 영삼, 원정 육 점 사팔로 오히려 원정에서 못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초반에 조금 쌓아놓은 게 많은 거고 최근에 이제 원정 다섯 경기 정도로 보면은 이 점 육오 정도로 헤르만 마르케스가 어, 쿠어스를 벗어나면은 꽤나 괜찮게 해주는 것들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 기간 동안 뭐 컵스, 마이애미, 애틀랜타, 워싱턴, 밀워키 이 중에는 좀 빠따가 좋은 컨디션에 있는 팀들도 있었는데 그 기간에 마르케스가 꽤나 원정을 잘 버텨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신시내티는 한동안 이렇게 오피에스가 칠삼육에서 칠일일까지 크게 이렇게 좀 곤두박질 치기도 하고 그나마 요즘엔 조금 괜찮아졌는데 어, 신시내티도 빠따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아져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저는 이 경기는 언더 같은 거 도전해볼만 경기지 않나. 일단 뭐 체이스 번즈도 못 믿고 근데 대신에 콜로라도가 빠따가 조금 약한 팀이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마르케스가 원정이라면은 홈에 비해서는 좀 실점을 덜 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언더 살짝 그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뭐 신시내티가 저는 이길만한 게임 같긴 한데 그 전에 나왔던 뭐 로돌라라든지 이런 친구들만큼 믿음은 크게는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리고 디트로이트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 육 점 오를 줬어요. 스쿠발이랑 카스티요가 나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스쿠발은 두말할 필요가 없죠. 지금 뭐 십 승 투수에다가 방어율도 이 점 영이고 얼마 전에 헌터 브라운이 고장이 나면서 스쿠발이 사이영 경쟁에서 좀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지금 두 시즌 연속으로 사이영을 노릴 만한 그런 컨디션이 있거든요. 지난번 경기 이제 클리블랜드전이었는데 사실 스쿠발은 뭐 클리블랜드한테도 굉장히 강했었고 그날 칠 이닝 동안 실점을 하나도 안 했는데 디트로이트 빠따가 일을 전혀 못 해줬습니다. 하지만 뭐 연장 가가지고 십 회 초에 육 점 내서 오버가 나기도 하고 참 이제 원래 스쿠발이 나름대로 득점 지원을 잘 받는 선수인데 그날은 득점 지원을 굉장히 못 받았었지만 스쿠발이 내려가니까 빠따가 폭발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할 만한 것 같아요. 그냥 다른 거 제쳐두고 스쿠발은 올 시즌에 거의 뭐 이런 기복 같은 게 안 느껴집니다. 한번 이제 어슬레틱스한테 육 이닝 사 실점 그런 경기를 할 때도 있지만은 그냥 요즘에 분위기라든지 여러 가지 상으로는 그냥 지구 최고의 투수라고 봐야 되는 입장이 있죠. 그리고 상대가 이제 카스티요를 만나는데 카스티요는 물론 좋은 선수예요. 지금 삼 점 오 정도로 잘해주고 있고 시애틀의 여러 선발진들이 부상으로 신음하는 와중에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다. 그런 거는 긍정적인데, 카스티요도 이제 홈이랑 원정 편차, 홈에서는 이 점 이구, 원정 사 점 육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 원래부터 원정이 조금 약한 편이기도 하고, 카스티요는 아무래도 원정에서의 완성도는 스쿠발보다는 밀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글쎄 뭐 요즘에 시애틀 분위기가 최근에 뭐 양키스한테 스윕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디트로이트는 빠따가 정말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뭐 그 전에 오 연승 한다든지 어, 나름대로 분위기는 차린 상태이기도 하고 홈런 같은 것들 한 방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냥 이거는 스쿠발이 나오는 이상 디트로이트를 보는 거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다. 카스티요와 원정에서 약한 면모도 있기도 하고요. 이거는 저는 카스티요가 버텨준다면은 뭐 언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난번에 디트로이트 경기 연장에서 육 점 나는 경기 대기다 보니까 어, 언더 생각이 사실 많이 나진 않습니다. 그냥 디트로이트를 좋게 볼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불펜 소모상으로도 디트로이트가 유리한 부분도 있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문제 보스턴 대 템파베이 경기도 있어요. 자, 보스턴 오늘 도빈스가 나오는데, 도빈스 그 전에 이제 어, 신인 선수로서 몇 번 올라서 잘했지만은 마이너리그 갔다 왔거든요. 근데 마이너리그에서 오 이닝 동안 삼진 여덟 개 잡고 일 실점으로 나름대로 성공적인 등판을 한 이후에 다시 올라온 겁니다. 어, 그래서 뭐 도빈스가 나오는 거는 뭐 이닝도 한 오 이닝가량은 먹어줄 것 같기도 하고, 올 시즌 내내 그렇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 대신에 이제 그 템파베이는 문제가 라스무센인데, 지금 뭐 방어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모상으로는 괜찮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최근 등판 때 되게 좋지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라스무센이 요즘 보이는 가장 큰 문제는 이닝 이팅이거든요. 그전에도 한 오 이닝씩밖에 못 먹었는데 지난번 경기 때는 이 이닝 만에 내려갔었어요. 글쎄 여기 보면 다섯 경기 동안 평균적으로 사 이닝밖에 못 먹고 있고 방어율도 좋지가 못하다. 피홈런 뭐 네 방 맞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 지금 템파베이 입장에서는 라스무센이 이제 선발로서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전반기 막바지에 들어서니까 라스무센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기도 하고 슬슬 관리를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표면적으로 보이는 라스무센의 방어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비해서 저는 내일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난번 경기처럼 좀 짧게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대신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어, 라스무센이 그럼 흔들려 보인다, 보스턴이 어제는 좀 헤맸지만 빠따적으로 좋지 않냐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지난번에 라스무센을 짧게 쓰고 이후에 기용을 했던 게 이제 그 조 보일이거든요. 조 보일이라는 친구는 작년에 일단 어슬레틱스에서 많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가지고 있는 그 구위 같은 것들은 대단해요. 작년에는 뭐 마이너스 칠이었습니다만 올 시즌에 플러스 삼이기도 하고 구속도 굉장히 잘 찍히고, 지난번 경기 때 이제 오 이닝 동안 일 실점, 삼진 일곱 개 이렇게 잡았었는데 평균 구속이 구십팔 점 이 마일, 헛스윙을 뭐 열다섯 개나 유도를 하기도 하고 굉장히 잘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템파베이가 조 보일 이 친구도 꽤나 잘 물어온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구도상으로 라스무센이 내일 아마 짧게 쓰일 건데, 근데 그렇다고 그런 부분을 파고들기에는 템파베이가 대체 선발로서 나오는 조 보일이라는 친구가 만만치가 않다. 이런 것들이 조금 그려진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보스턴이 어제 경기에서 빠따적으로 헤매기도 하고 전 한번 쉬어가는 타이밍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보는 것처럼 뭐 보스턴은 요즘에 오피에스 칠이칠에서 칠팔일까지 올라오고 굉장히 좋은데 어제 경기에서 좀 헤매다 보니까 한번 보스턴을 좀 건너뛰어야 하는 타이밍이 아닌지, 어떻게 보면 보스턴이 그 경기를 또 역전까지 하기도 하고 분위기는 지켜나가고 있는 게 맞지만은 저는 내일 경기는 뭔가 좀 불투명해 보이는 그런 면들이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보스턴이 요즘 분위기상으로는 이제 뭐 승리까지 보는 거, 역배까지 보는 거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뭐 오바라든지 뭐 핸승 욕심 이런 것까지는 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휴스턴 대 텍사스 경기입니다. 맥컬러스랑 라이터가 붙는데요. 자, 일단은 맥컬러스는 지난번에 다저스 원정 가가지고 육 이닝 이 실점 굉장히 좋은 경기를 했었었죠. 그전에는 좀 오락가락하는 모습도 있고 저도 맥컬러스가 지금 믿을만한 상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난번 경기 때는 꽤나 잘 했었습니다. 구속도 평균, 평소보다도 잘 나왔었고 그날 이제 맥컬러스는 전반적인 구속들이 아주 잘 나온 수준이었어요. 슬라이더를 가장 많이 썼는데 일 점 육 마일가량 더 나왔고 싱커도 한 일 점 일 마일가량 더 나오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갖고 다저스 타자들 잘 요리를 했었는데 근데 이게 보이는 거는 맥컬러스는 원래 휴스턴의 미닛메이드 파크에서는 성적이 좋은 편이거든요. 통산으로는. 근데 올 시즌에는 이제 복귀한 시즌이라서 그런지 아홉 경기 중에 홈에서 다섯 경기, 원정 네 경기인데 홈에서는 십일 점 삼칠, 원정에서는 영 점 사육이에요. 여덟 개의 피홈런 중에 홈에서만 일곱 개를 맞았다. 이런 것들 보니까 글쎄 옛날에 부상 전까지는 홈에서 강점이 있었는데 올해는 홈에서 약점이 보인다. 이런 상태인지라서 맥컬러스는 사실 배팅 면에서는 좀 편한 선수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고, 그리고 잭 라이터는 그냥 요즘에 이닝 eating이라든지 잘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텍사스에서 쿠마 로커나 라이터 이런 애들을 많이 쓰고 있긴 하잖아요. 라이터도 최근에 다섯 경기 동안 이십삼 점 일 이닝, 이닝 소화가 별로였었고 시즌 전체적인 방어율도 뭐 삼 점대로 괜찮았습니다만은 요즘에 육 점 일칠로 안 좋은 면모도 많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지난번 경기 때는 뭐 수비 도움도 잘 못 받아가지고 실점도 있었는데 어, 저는 잭 라이터 역시나 불편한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선발 투수에 대한 리스크가 조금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더구나 휴스턴이 지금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일 등이긴 하지만은 잘 나가다가 이게 클리블랜드한테 막 sweep당하고 이러는 바람에 휴스턴도 지금 뭐 좋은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긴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텍사스도 천사와 시리즈 때 빠따가 많이 살아났겠다. 오버 같은 거 생각 중인데 휴스턴의 빠따가 지금 좀 예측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저는 휴지 승이나 오버 이렇게 보고는 있지만은 조심해야 될 경기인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미네소타 대 피츠버그입니다. 조 라이언이랑 스킨스. 오늘 육 점 오를 받은 경기가 두 경기 있는데 이 경기도 육 점 오네요. 사실 스킨스 등판 때 육 점 오를 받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상대팀에 이렇게 에이스가 나오는 경우 그럴 때는 뭐 이렇게 종종 나오기도 합니다. 이거는 나는 좀 걱정스러운 게 조 라이언이 오늘 경기가 휴식일이 조금 짧은 편이거든요. 글쎄 라이언이 저번에도 한번 이제 연기된 경기를 맡았을 때 그때 오 이닝 정도를 던진 적이 있었는데 구속도 많이 안 나오고 그랬어갖고 라이언이 좀 짧은 휴식 끝에 나오면은 저는 문제가 조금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지난번 경기 때는 이제 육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했는데 구속도 조금 잘 나온 편이었었지만은 조금 실점이 있었고요. 아무래도 완성도 자체는 스킨스가 더 나아 보이기는 해. 라이언도 엄청난 포심에다가 제구력이 워낙 좋은 선수이기도 하고 좋은 선수지만은 늘 이제 피홈런에 대한 리스크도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피츠버그가 원래 홈런을 잘 못 치는 팀인데 이제 캔자와 시리즈에서 홈런을 좀 많이 치기도 했었었죠. 그런 것들 보니까 글쎄 스킨스도 지금 요즘 들어서 이닝 eating이 아쉽다든지 그런 게 있기는 해. 스킨스도 아무래도 저는 좀 관리에 들어간 것 같긴 하거든요. 투구수라든지 이닝이 한 오 이닝 정도에 그치고 있다. 그런 것들이 보여서 믿을 만한 상태는 아닌데 스킨스는 지금 방어리나 뭐 여러 가지 면으로 훌륭하지만은 그랬는데 팀이 구 승 십 패밖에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니까 사실은 뭐 어느 한쪽의 승리를 편하게 보기는 어려운 것 같고, 저는 이제 저번에 피츠버그가 홈에서는 막 연승행진 하다가 이제 원정 가니까 육 연패 중이거든요. 그래서 또 원정이라는 점 이런 것들이 좀 거슬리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되게 좀 보기 어려운 경기 같기는 해요. 피츠버그가 스킨스 등판 때 어 뭐 프렌을 받았다. 그럼 뭐 프렌 같은 거 볼만한 것 같고, 뭐 라이언이나 스킨스 이 구도에서 어느 한쪽을 쉽게 하기는 어렵지만은 역배 피츠버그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육 점 오 기준에 언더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 편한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경기도 둘 다 뭐 잘하는 놈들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더 solid한 쪽은 스킨스라고 보고 있긴 하네요. 자, 그리고 밀워키 대 워싱턴 경기 있습니다. 퀸 프리스터랑 이제 미첼 파커가 붙는데, 사실 뭐 미첼 파커는 지난번 경기 보스턴한테 육 이닝 동안 십 피안타 구 실점이나 하면서 크게 무너졌습니다. 그날 경기에서는 이제 좀 워싱턴이 이렇게 좀 야수 선택이라든지 실책도 조금 있는 편이었었고 좋지는 않았는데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했는데 어쨌든 미첼 파커 개인도 피안타가 되게 많았었어요. 그리고 이제 퀸 프리스터 한창 잘해왔었습니다. 한 여섯, 일곱 경기나 잘해오고 있다고 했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마이애미전에서 한창 마이애미 빠따가 좋았을 때 사 점 이 이닝 동안 뭐 이, 이 피홈런 막 이렇게 맞으면서 실점이 좀 있었거든요. 좋았던 분위기가 끊겨진 상태다. 그래도 둘 다 뭐 연차가 별로 없는 선수지만은 올 시즌의 모습으로는 저는 프리스터가 꽤나 solid했다고 보이기는 해요. 그냥, 그냥 그런 부분들 때문에 뭐 워싱턴보다 밀워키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긴 하다. 걱정스러운 점은 일단은 워싱턴이 빠따가 되게 오락가락하잖아요. 근데 둘 다 이제 최근 여섯 경기 기준으로 밀워키는 오 승 일 패, 워싱턴은 뭐 일 승 오 패 뭐 이런 식이기도 하고, 그냥 밀워키도 원래부터 홈발을 좀 받는 팀입니다. 올 시즌 삼십 승 십칠 패로 홈에서는 승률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원정은 그냥 반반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 거 생각하면은 밀워키가 조금 더 우세한 면은 있겠다. 그 정도인데 퀸 프리스터의 선발치고는 지금 배당이 좀 별로인 것 같기는 해요. 어떻게 보면 그만큼 워싱턴이 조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와중에 있지만은 저는 그냥 뭐 밀워키의 승리 정도? 그런 쪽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뭐 이게 좀 볼만하다면은 최근에 워싱턴 이제 팔 점 오 기준으로는 오버게임이 굉장히 많다. 잘 치는 날도 있고 못 치는 날도 있지만은 뭐 어쨌든 오버게임이 상당히 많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뭐 밀워키의 빠따 생각을 했을 때 오버도 마냥 편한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저는 뭐 밀워키의 승 정도만 얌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요즘에 밀워키 불펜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양팀의 불펜 소모도 차이 이런 것들도 밀워키가 웃어주는 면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밀워키를 좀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헨슨까지 봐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 프리스터가 좋은 흐름이 한번 끊겼었다. 그거는 좀 경기를 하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다음 캔자 대 메츠 경기입니다. 어, 마이클 와카랑 센가 코다의 경기인데요. 어, 센가가 이제 유월 십이일 날 경기에서 한창 잘해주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수비하는 와중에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가지고 금방 좀 내려갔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뭐 정규 선발 이제 규정 이닝을 채우진 못했지만은 일 점 사칠이라는 굉장히 좋은 방어를 보여주고 있기는 해요. 메츠가 지금 요즘에 그 로테이션에 좀 문제가 많이 있는데 센가가 복귀한 것부터가 좋은 징조기는 하죠. 이런 와중에 마이클 와카랑 만난다. 요즘에 와카는 굉장히 좋지가 못합니다.
어, 다섯 경기 동안 육 점 일오로 굉장히 좋지가 못했었고 유월 달에 어, 많이 좀 쳐박았거든요. 그 전까지 최근에 한 다섯 경기를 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방어율 이 점대 후반이었었거든요. 최근에 다섯 경기를 통해 가지고 방어율의 앞자리가 바뀐 셈이다. 그만큼 와카는 요즘에 좋지가 못해요. 직전 경기 때는 뭐 볼넷도 많았었고 그전 경기 때는 뭐 피홈런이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마이클 와카는 지금은 안정감이 조금 모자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메츠가 사실은 막 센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좀 쉽게 보기가 어려운 게 어제 볼티모어와 이제 더블헤더를 치르면서 두 경기 모두 다 패배를 했잖아요. 그런 것들도 사실은 좀 아쉬운 면모가 있는 것 같아. 피터슨이 나온 경기는 이겨줬어야 되는데 뭐 안타가 다섯 개밖에 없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티드웰이 나온 거는 뭐 질만한 경기였었고, 어쨌든 지금 메츠도요 막 양키스 상대로 좋은 경기를 하고 이랬지만은 와, 어제 더블 헤더를 다 지고 나니까, 그리고 센가가 복귀전이다 보니까 이닝도 얼마나 소화할지도 모르겠고 해가지고 이것도 뭐 편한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보이는 거는 와카의 컨디션을 요즘에 썩 좋지가 못한 거, 대신에 캔자스시티 자체는 이제 일곱 경기 동안 육 승 일 패로 팀의 분위기는 좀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더라고요. 그런 것만 보여가지고 원래 같으면은 좀 메츠를 위로 둬야겠지만 좀 경계가 되긴 합니다. 메츠에 글쎄 일 점 오칠이면 물만도 해. 그냥 그 정도 생각이 들고 언더오버는 쉽진 않지만은 그냥 뭐 와카가 그동안 너무 못하긴 했어도 그래도 메츠도 요즘 빠따 컨디션이 안 좋아 봐가지고 그래도 원래 막 와카의 모습을 조금이나마 보여준다면 한 삼 실점 정도? 육 이닝 삼 실점 그 정도만 해준다면은 언더도 충분히 일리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원래부터 빠따는 잘 치는 팀이 아니니까. 자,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대 애틀랜타 경기입니다. 되게 애매한 팀들 간의 경기죠. 리버라토레랑 홈즈가 붙는데, 자, 요즘에 리버라토레는 다시 중간에 한번 등판에 걸렀다가 최근에 네 경기 동안은 또 괜찮아진 면모가 있습니다. 근데 올 시즌 내내 리버라토레는 제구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왔었는데 그 네 경기 동안 뭐 볼넷 열 개나 있기도 하고 지난번 경기 때 네 개, 그전 경기 때 다섯 개 이렇게 허용을 하면서 제구의 강점을 조금 잃은 듯한 모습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방어율 자체는 좀 잘 유지를 하고 있어갖고 다시 좀 이제 방어를 깎아내리고 있다. 그런 와중에 있습니다. 요즘에 괜찮은 상태고요. 그랜트 홈즈는 사실 뭐 방어율도 삼 점 사사기도 하고 삼진 능력이 굉장한 선수죠. 백 이닝 동안 백십팔 개의 삼진, 이런 엄청난 슬라이더를 바탕으로 삼진을 많이 뽑아내는데 대신에 뭐 몬스터급 활약을 해준다든지 이런 경우는 흔치는 않아요. 그래도 한 이, 삼 실점 정도를 그냥 꾸준히 해주는 모습들이 있더라. 안 좋은 날에는 이닝 소화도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요즘에 평균적으로는 한 육 이닝가량 해주고 있는 것 같고 삼진을 통해 가지고 위기를 타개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을 보여주더라. 애틀랜타의 여러 선발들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나간 와중에 지금 홈즈 정도면 되게 잘해주고 있는 거라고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봤을 때는 뭐 언더 같은 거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네요. 따지고 보면 세인트루이스나 애틀랜타나 한창 빠따가 좋았을 때에 비해서는 지금 기세가 꺾은 편이기도 하고 저는 뭐 언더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승리 같은 거는 사실 분위기는 애틀랜타가 요즘 너무 안 좋아가지고 선발로서도 내일은 그랜트 홈즈가 뭐 리버라토리한테 판정승을 거두는 부분도 없는 것 같다 이런 게 있어서 불펜 소모도도 그렇고 그냥 세인트루이스를 살짝이라도 좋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쉽사리 어느 한쪽에 승리 보기는 어려운데 언더는 조금 건드려볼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천사 대 애리조나입니다. 타일러 앤더슨, 넬슨이 붙는데요. 어, 일단은 타일러 앤더슨은 저는 사실 그냥 좀 지금 판단이 잘 안 돼요. 어, 지난번 경기 때 토론토 만나갖고 까다로운 팀인데 오 이닝 삼 실점으로 적당하게 막아주기도 하고 한창 안 좋을 때보다는 지금은 조금 좋아졌습니다. 그 유월 달에 육 점 구삼으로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칠월 달 동안에는 그래도 사람답게 해주고 있더라고요. 지금 흐름 파악이 좀 어려운 와중에 있고, 라인 넬슨은 요즘에 좋은 분위기에 있죠. 일단은 최근 다섯 경기 동안 이닝도 꽤 먹고 일 점 오삼 정도로 탄탄한 피칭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 이제 칠 이닝을 먹어주면서 구속도 조금 올라왔었고, 라인 넬슨은 제가 작년에도 한 이제 후반기쯤에, 어, 칠월부터 이제 후반기쯤 해가지고 한 열 경기가량을 굉장히 탄탄하게 막아줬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에도 그런 분위기가 살짝 있습니다. 올 시즌 초반에는 이제 선발 요원으로서는 쓰이지가 않았었고 불펜으로 많이 쓰였는데 방어율이 오 점대 갔다가 지금 선발에서 잘하면서 삼 점 삼구까지 깎아 먹었거든요. 요즘에 여러 애리조나 선발들이 못하고 있는 걸 생각하면은 라인 넬슨의 활약은 굉장히 좀 가뭄의 단비 같은 수준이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저는 내일은 뭐 애리조나를 조금 생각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라인 넬슨이 앤더슨보다는 선발에서 경쟁력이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들이 들고, 그리고 이게 천사가 하필이면은 텍사스와의 시리즈 때 빠따를 굉장히 잘 쳤잖아요. 지금 뭐 구단 내부적으로는 이제 그 선발의 로테이션 변화를 꾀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아마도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나 좀 그런 생각을 할 것 같고, 최근에 그냥 천사의 마운드는 좋지 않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애리조나가 한편으로는 빠따를 요즘에 좀 명확한 게 별로 없어. 캐롤도 복귀하고 마르테도 뛸 수 있고 다 좋긴 한데 애리조나가 전력에 비해서는 그거를 이제 성적으로 뒷받침해주진 잘 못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지만 저는 넬슨도 지금 꽤나 활약이 괜찮고 애리조나의 승배당이 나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한편으로는 뭐 언더 생각도 조금은 하는데 지금 천사는 언더 보기엔 좋은 팀은 아닌 것 같고 애리조나도 원래부터 언더 보기 좋은 팀은 아니에요. 그래서 애리조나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샌디에고 대 필라델피아, 라이언 버거트랑 랑헬 수아레즈가 붙습니다. 이게 버거트도 원래 샌디에고 로테이션에 있다가 요즘 들어서 샌디에고가 선발진의 문제가 좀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버거트도 다시 올려 쓰고 있는데 마이너리그에서 직전 경기 때는 사 점 이 이닝 동안 뭐 사 실점 하면서 좋지는 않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제 메이저리그에서의 활약 자체는 이 점 육칠 정도면 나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닝 소화라든지 그런 것들은 아쉬움이 있었었고 아무래도 버거트보다는 꾸준한 활약을 보이고 있는 랑헬 수아레즈의 판정승을 봐야 되겠죠. 랑헬 수아레즈는 제가 여러 번 시즌 첫 경기 때는 굉장히 못했지만 이후에 열한 경기째 시즌 첫 등판 빼곤 나머지는 꾸준하게 아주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이닝도 그렇고, 하지만 직전 경기가 이제 오 이닝밖에 못 먹어가지고 그날 이제 팔십구밖에 안 던졌는데 다른 날에 비해서는 직전 경기 컨디션은 좋아 보이진 않았었어요. 그런 것들은 살짝 경계할 필요가 있다. 지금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진짜 흔들림 없이 잘해줬기 때문에 한 번쯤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생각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는 보니까 수아레즈는 이제 그 지금 샌디에고에 있는 애들한테는 사실 좀 상대적인 조치가 못했던 것 같아요. 팔십삼 타석 동안 삼공오 정도로 꽤나 약한 면모가 있었는데, 근데 따지고 보면은 이제 샌디에고한테 아홉 경기 동안에는 삼십육 점 이 이닝 동안 여기에는 뭐 이제 불펜으로 뛴 것도 많아가지고 선발 전적이 많지 않았는데 기본적으로 잘 왔었습니다. 내일 딱히 뭐 라넬 수아레즈는 깎아내릴 건 없을 것 같다. 오히려 지금 샌디에고가 선발이 부족하고 라이언 버거트가 마이너에서 어, 좋은 모습은 아니었던 거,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그냥 필라델피아 우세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일단 뭐 수아레즈를 저는 한 번 더 믿어보는 셈? 음, 근데 직전 경기가 조금 불안했어가지고 그전만큼의 이런 기대감보다는 조금 적게 믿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수아레즈는 견고한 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라델피아 빠따가 조금 균일하지 못한 거, 그런 것들이 문제지만 필라델피아 쪽 좋게 보고 언더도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어슬레틱스랑 토론토 경기입니다. 세베리노랑 슈어저가 붙는데 아, 이것도 좀 애매합니다. 일단은 세베리노는 요즘에 되게 못해요. 방어율도 오 점 삼공이고 패배도 상당히 많은데 특히나 원래부터 홈에서 안 좋은 모습들, 요즘에는 원정에서도 잘 못합니다. 최근에 일곱 경기 동안 팔 점 영삼으로 딱 한 번 캔자와의 경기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 그거 말고는 잘한 경기가 한 번도 없어요. 또 이제 올 시즌 내내 안 좋았던 홈 경기이기도 하고 내일 세베리노는 조금 불안한 면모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슈어저, 어, 지난번 경기 때 사실 공의 상태는 좋아 보긴 했었는데 그날 이제 밀어내기 볼넷을 내주기도 하고 뭐 만루 위기도 많이 맞고 이러면서 이닝을 사 이닝밖에 못 먹었어요. 볼넷도 세 개 있었고 하면서. 그래서 슈어저 역시 나이가 많은 만큼 지금 뭐 토론토에서 믿을 만한 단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세베리노보단 낫겠다, 그냥 그런 생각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뿐인 것 같고, 이게 토론토가 사실은 십 연승을 달리다가 마지막에 이제 아드리안 하우저 상당히 잘 던지고 있는 투수를 만나가지고 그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흐름이 끊겼잖아요. 그래도 그건 하우저는 기대가 있는 상태였었고 지금의 세베리노는 저는 만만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불펜 소모상으로도 어제 토론토는 경기를 안 했고 어슬레틱스는 다섯 명 정도로 썼다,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경기가 길게 가든, 그리고 선발 투수 단계에서도 토론토가 유리한 부분이 있을 것 같다. 토론토가 저는 빠따 상태가 꾸준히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도 토론토를 좋게 보면서 십 점 오 기준에는 만약에 슈어저가 고생을 한다, 그러면 오버 같은 것들도 볼만하지 싶긴 하네요. 어슬레틱스도 빠따는 그래도 좀 갖춰져 있는 팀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 대 다저스 라이벌 매치가 하나 있는데요. 로건 웹이 나옵니다. 그리고 더스틴 메이입니다. 어, 일단 로건 웹은 요즘에 뭐 이닝 eating이라든지 딱히 흠잡을 데가 별로 없기는 한데요. 사실 다저스한테 조금 약했던 거? 그런 거 말고는 별로 뭐 웹을 흠, 흠잡을 만한 근거는 별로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냥 어지간해서 홈 웹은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기는 해요. 통산 다저스를 이백십 타석이나 만났는데 피안타율이 삼공삼 정도로 좀 고전을 한 편이다. 예, 이런 것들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감안을 하더라도 요즘에 다저스가 워낙 못 치잖아요. 다저스가 지금 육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육 년 만에 당한 거고 두 시리즈 연속으로 sweep을 당한 것도 이것도 이천십칠 년 이후에 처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섯 경기 동안 득점이 십 점에 그쳤다. 이런 것들을 보니까 지금처럼 다저스 바다가 안 좋은 시기라면은, 그리고 이제 상대가 로건 웹에다가 오라클 파크다, 그런 거 고전하면은 내일도 아마 다저스의 빠따가 저는 좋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샌프란시스코를 한번 긍정적으로 보기는 할게요. 그리고 뭐 칠 점 오 기준 언더도 보고 있는데 더스틴 메이가 지난번 경기가 이제 좀 오래됐습니다. 칠월 이제 사일 등판이니까 어 그날 이제 구속도 잘 나왔었고 이닝도 칠 이닝이나 먹었거든요. 그날 이제 공을 많이 던져서인지 한 번 이제 등판을 쉰 셈인데 되게 좀 오랫동안 쉬고 나오는 거예요. 과연 그래서 상태가 어떨지는 모르겠다. 어쨌든 지난번 경기 때 굉장히 좋은 면모를 보였다. 사실 그동안 더스틴 메이는 선발로서 샌프란시스코 상대로는 이 점 삼팔 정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냥 그런 거 봤을 때 언더 같은 거 고려는 해보겠다. 하지만 이거는 다저스의 빠따. 지금 진짜 못하고 있는데 칠육팔에서 지금 칠삼구까지 떨어졌죠. 진짜 못하고 있는데 다저스니까 팀 이름 때문에 그런 게 걱정되기는 하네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배당도 맛이 없는 편이기도 해가지고 저는 뭐 샌프승에다가 언더를 보긴 하는데 이 경기는 좀 관망하는 느낌일 것 같긴 합니다.